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해수복해입니다. 복과 지혜를 함께 닦으라 라는 뜻으로 제가 만든 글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복과 지혜를 같이 닦아야 합니다. 해수복해라, 복과 지혜를 함께 닦으라. 깊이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재미난 얘기 하나를 해드리겠습니다. 당나라의 두 번째 임금으로 태종 이세민이 있습니다. 어느 날 이세민은 생년월일 시가 같으면 팔자도 같은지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신하들에게 자신과 똑같은 생년월일 시를 가진 사람을 찾아오라 하였습니다. 그 결과 두 사람이 불려왔습니다. 태종 이세민은 그들에게 사는 형편을 물었습니다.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황제시여, 저는 잠만 자면 천하재물이 제 것입니다. 그리고 꿈속에서 만주백관과 삼천궁녀를 거느립니다. 하오나 잠만 깨면 먹는 것도 어려워서 근근히 지낼 뿐입니다. 다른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황제시여, 저는 아들이 여덟 명인데 모두가 만석군입니다. 여덟 명의 아들들이 정월 초하루부터 칠 일마다 한 번씩 번갈아가며 찾아와서는 비단옷과 진수성찬으로 봉양을 합니다. 태종 이세민은 두 번째 사람에게 관심이 끌렸습니다. 그리하여 야광주 구슬을 하나 주며 그 야광주를 가지고 놀다가 모월 모시까지 가지고 오라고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 두 번째 사람은 야광주를 들고 황하강 건너에 있는 자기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한편 태종 이세민은 한 신하에게 몰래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야광주를 황하에 빠뜨리도록 하라. 신하는 황하를 건너는 배를 탔습니다. 물론 여덟 명의 아들을 둔 그 남자도 함께 탔습니다. 배가 황하강 중간쯤 왔을 때 그 남자는 속주머니에 있던 야광주를 꺼내 주위 사람들에게 자랑하였습니다. 태종 이세민의 명령을 받은 신하는 이때를 놓치지 않고 그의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는 신기한 듯 야광주를 보는 척 하다가 배가 흔들릴 때 강물에 빠뜨려 버렸습니다.
그러자 그 남자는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황제와 만나는 날에 그 야광주를 다시 보여주기로 하였기 때문입니다. 남자가 태산 같은 걱정을 하며 지낸 지 사흘이 되던 날 황하강변에 사는 소작인이 곡식 대신에 큰 잉어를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남자의 집에서 일하는 일꾼들이 그 잉어로 요리를 하려고 잉어 배를 갈랐습니다. 아, 그런데 이 무슨 일입니까? 잉어의 배 속에는 신기한 구슬이 들어있었습니다. 하도 이상한 일이라 일꾼들은 주인인 그 남자에게 구슬을 보여주었습니다. 구슬을 본 그 남자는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아, 이 잉어가 황제께서 주신 내 야광주를 삼켰었구나. 그렇습니다. 일꾼들이 발견한 구슬은 태종 이세민이 준 야광주였던 것입니다. 남자는 약속한 날 야광주를 가지고 태종 이세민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의아스럽게 그 남자를 쳐다보던 태종 이세민이 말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고? 그 남자는 자초지종 그간의 일을 다 얘기했습니다. 이야기를 다 들은 태종은 자신의 무릎을 탁 치며 말했습니다. 아, 복은 누가 훔쳐갈 수 없는 것이구나. 그대는 복이 많아서 근심할 일도 없으니 무수왕이라는 호를 내리노라. 예, 이야기는 대충 끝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곳 감포도량의 마당에는 아담한 연못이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자비의 연못이고 다른 하나는 지혜의 연못입니다. 두 연못은 하나의 물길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편 무문관 선방 들어가는 금강문 이 층 집 기둥의 주변에는 제도중생과 견성성불이라는 글이 크게 걸려 있습니다. 이십 년 전에 제가 직접 쓴 붓글씨입니다. 제도중생 즉 중생을 제도하는 일과 견성성불 즉 성품을 보아서 성불하는 일은 우리 스님들의 사명이자 보람입니다. 중생을 제도하는 일은 앞에서 말한 자비의 소관이고 성품을 보아 성불하는 일은 지혜의 소관입니다. 여기서 특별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태종 이세민 이야기에서의 복은 중생을 제도하는 일인 자비행에서 생겨난다는 사실입니다. 복을 지어야 복을 받습니다. 복인 복과입니다. 복을 지으려면 사회와 이웃, 공동체를 위해 좋은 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방생 등 생명체를 사랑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물론 불자라면 불법성 삼복계 공양 올리고 공덕 짓는 일을 해야겠습니다.
오늘은 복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깊은 울림 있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제가 늘 오 대 수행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 대 수행이라고 하면 독송, 사경, 관음정근, 절민예배, 참선 아닙니까? 이 오 대 수행은 매일 한두 시간 이상은 꼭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업장소멸하고 또 중생으로 살아가면서 소원도 다 성취할 수 있습니다. 직접 수행하기가 힘들면 제가 올려둔 독송을 꼭 좀 듣기라도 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보공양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나 삼바바 바라훔, 오마나 삼바바 바라훔, 오마나 삼바바 바라훔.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